그러니까 히브리어를 하는 유대인이 우리 한국 사람에게 히브리어가 담는 온전한 뜻을 알려주려고 하지만 우리의
불가능하다. 뉘앙스나
뉘앙스를 모르기 때문에 히브리어에 대한 뉘앙스를 잘 아는 사람도 우리에게 전달이 안 되고, 우리가 아무리 히브리어 잘 알려고 해도 히브리어의 뉘앙스를 모르기 때문에 해석을 못하는 거죠. 번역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 둘 사이에는 어느 누구도 뚫을 수 없는 막힌 담이 있습니다.
간극이 있다.
예, 근데 그 막힌 담은 뚫릴 수 있어요. 왜냐? 막힌 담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세워놨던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누군가가 세워놨기 때문에 이걸 말을 바꾸면 누군가 다시 허물 수가 있어요. 그걸 예수님이 허물었다고 나와있죠. 막힌 담을 둘 가운데 막힌 담을 허물었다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우리는 실천할 수 있냐면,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는 교감할 수 없는, 그냥 교감이 제한될 수, 어느 레벨 이상은 교감을 할 수 없는 담이 있는데, 이게 허물어질 수 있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을 통해서 성경을 이해하면은 막힌 담이 허물어져 버려요.
가르쳐 주신. 대표적으로 어려운 게 그 의롭다 하는 의도 좀 어려워요.
그렇죠.
영어는 그냥 라이트예요. 올바른.
뭐가 어렵냐는 거예요.
힘들어요.
근데 구별된 자가 어려운 거예요. 구별됨이 뭐냐? 다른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지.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르게 행동하는 거. 그게 구별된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equation을 만들려고 해요. 방정식. 이 안에 들어가면 다 의로워져.
그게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바벨탑을 쌓았던 것들이 뭐냐면은 bricks, 벽돌입니다. 획일적인 사람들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축척을 해가지고 의를 만들려고 해요. 그게 바벨탑이에요.
안 되죠. 안 됐죠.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떤 취지에서는 초창기는 좋았겠지만 그걸 계속 생각하시 울어먹다 보면은 이게 공식화되는 것들이 뭐냐면 교회 안에 무슨 프로그램들. 프로그램의 본질이 뭐냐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것인데 프로그램이 강조되다 보면, 야, 여호와 앞에 나가지 않아도 이 프로그램 코스만 학위를, 아니, 과정을 수료하면 너는 어느 단계 이상 올라가.
그거 아닌데.
예, 그래서 1단계 과정, 2단계 과정, 3단계 과정, 4단계 과정이 있어가지고 1단계 과정이 교회 안에서 행하거나 섬겨야 될 항목, 덕목이 있는가 하면 4단계 되면 그 사람이 섬길 수 있는 것과 함께 누릴 수 있는 덕목을 같이 넣어줄 수 있죠. 차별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잊어버리고 프로그램을 내가 1단계 있냐, 2단계 있냐 여기에 초점을 놓고서 신앙을 하게 됩니다.
수료?
그렇죠.
수료에 맞추고.
근데 그렇게 해봤자 막힌 담은 열리지가 않아요.
그렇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이 성령님의 도움으로 나아갈 때 이스라엘, 히브리어와 한국어 사이에 도저히 넘볼 수 없는 막힌 담이 허물어짐으로써 나는 히브리어를 모르는데 히브리어가 담고 있는 뜻을 알아버리는 거예요.
아직
그래서 제가 가끔씩 사용하잖아요. 저는 히브리어를 모릅니다. 그러나 압니다. 이런 거예요.
성령으로.
예, 이게 영에 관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이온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소금물.
네, 그렇죠.
소금을 보면 소금은 있죠. 근데 소금이 물에 녹으면 없잖아요. 그래서 소금, 물 안에 있는 소금, 소금물을 보면은, 야, 소금 있어 없어 하면 있어. 근데 없어. 안 보이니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영의 존재, 바람. 바람이 있어 없어? 있어. 근데 안 보이니까 없어.
그리고 그렇죠.
귀신이라고. 야, 있어 없어? 과학은 없다고요.
그렇죠.
과학은 없다고 하는데 사람들은 있다고 해요. 이런 건, 영이라는 것은 이율배반적인 표현이 영을 설명합니다. 있어? 없어. 그러니까 어둠과 빛이 하루라는 것을 만들듯이 진정한 하루는 영의 의미로서 해석을 해야지 육의 의미로서 하루, 이틀, 3일을 해석하면 의미가 와닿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영의 의미로 하루라는 것은 이율배반적인 두 피지컬한 양이 온전하게 밸런스를 이룰 때 그때 영적으로 온전한 하루가 열린다. 다시 말하면 그러기 때문에 창세 때 하루 이틀 3일 4일 6일 하고 7일째 여호와께서 쉬셨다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히브리서 4장을 보면 여호와께서 쉰 적이 없어요.
그거 어떻게 된 거죠?
성경에 쉰 적이 없잖아요. 여호와께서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신다 했는데 쉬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미 창세기 1장에는 쉬었다고 나와요.
음,
그게 뭐냐면 그 날은 아직 안 왔기 때문입니다.
음,
올 건데 영적으로 진정한 의미의 그 안식일은 아직 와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식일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책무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때 그 안식 안에서 우리는 그 책무를 다한 만큼의 상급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직 안 왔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깨달으려면은 내 안에 성령님을 통해서만이 그 막혀있는 의미를 깨닫지 못하게 막혀있는 그 담을 넘어설 수 있다는 거죠. 성령님의 도움을 받은 자만이 영어를 읽든 한글을 읽든 헬라어를 읽든 히브리어를 읽든 성령님, 아니 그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이 원하는 본 의미 있죠.
상관없이.
그것을 깨닫게 되는데 성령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기 혼자서 연구하고 이렇게 하는 자는 그 막힌 담을 넘지 못해서 성경의 진정한 의미에 도달하지 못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글자 그대로 해석만 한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은 암호화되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액면 그대로의 문장에서 의미를 먼저 담아요.
맞지?
이건 성경을 연구하는 자가.
그렇지.
그 다음 두 번째 연구하는 자는 띄엄띄엄 몇 개를 규칙적으로 넘어가면서 히브리어 알파벳을 취하면 거기서 단어가 나온다. 이렇게 해가지고 암호화된 성경의 의미를 또 찾아요. 그 다음 또 세 번째는 비유로 돼 있는 것들이 무엇을 겨냥하고 있는지 그 비유를 해석을 해요. 그렇게 해서 세 단계까지 사람들이 노력해가지고 성경 속에 있는 비밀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마지막 단계는 뭐냐? 소드라고 해가지고 이건 성령님이 알려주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는 비밀을 말합니다. 이 비밀은 연구해가지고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마지막 때가 언제다 뭐 이런 거 같은 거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드 비밀을 보는 자는 마지막 때가 어느 때, 어느 시기에 올 건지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아니까.
왜냐? 아니, 그건 자기의 몫이 아니니까. 그건 알고 모르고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비밀은 뭐냐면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것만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오늘의 하루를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딱 맞춤형으로 주신다 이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때와 그 시가 오기 전에 알려줘 버려요.
미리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그때와 그 시를 알아야겠다는 강박관념이 소드 비밀을 아는 자들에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해도 된다 이거네.
그렇죠. 그게 성령이 인도하시는 비밀을 아는 자들은 굳이 알지 않아도 되는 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아요. 근데 그 비밀을 다가가 본 적이 없는 자는 언제 마지막 때가 되는지 이게 굉장히 불안해요.
불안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각각의 징조들을 내세우면서 몇 날 며칠을 조심하십시오. 주의 깊게 하십시오. 그리고 먹을 거 준비하십시오. 물을 준비하십시오. 돈을 준비하십시오. 이 말에 다 헷가닥 넘어가서 막 바리바리 음식을 준비했는데 그날 되니까 아무것도 없어.
잘못한 거죠.
예, 양치기 소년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교주가 되는 거죠. 교주가 되는
예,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레벨이 차잖아요. 양치기 소년에게 계속적으로
거죠. 속은
속는 게 경험치가 올라가잖아요. 나중에 진정한 때에는
안 믿,
그 예수님이 오시는 때 예수님이 임했다는 걸 알리려고 해도 이 사람들이 이제 듣지를 않아요. 그래, 준비를 안 해요.
안 믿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 듣는 그 사람만 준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잘 따져보십시오. 지금처럼 믿음이 없어요. 그렇지만 누군가가 곧 때가 임할 겁니다. 그러면 준비하십시오. 이 말에 두려워가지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지금은.
있죠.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했다가 일이 없고, 준비했다가 일이 없고, 계속 속임을 당하는 경우가 많아지만 다음에는 진짜 양치 목자가 진짜 늑대가 왔어요 했는데도 안 믿는 그때가 온다는 거죠.
그렇죠.
진짜 때가 왔습니다. 소드의 비밀을 아는 자는 성령님이 야, 진짜 때가 왔어, 준비해라고 딱 말합니다. 그럼 그 사람이 이제는 앞장서서 여러분 진짜 준비해야 됩니다고 알리는데 사람들은 비웃어버려요. 야, 어떤 목사가 10년 전부터서 준비하라고 했는데, 아, 내가 10년간 했는데 아니더라.
안 믿겠죠.
너 그 목사 따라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코웃음 쳐버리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 때는 준비할 수 있는 자는 소드의 비밀을 듣는 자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은혜를 베푸셨은 사람만 해당이 되네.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마지막 때를 준비한다 안 한다에 열심을 낼 필요가 없는 게 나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것을 훈련하라는 거죠. 왜? 오늘 살아간다 해서 내가 주님의 음성을 제대로 듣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 살아가고 내일 살아가고 하는 중에 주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이 되다 보면은 명확하게 듣게 됩니다. 그래 우리가 음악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보면은 처음에는 음을 잘 못 잡아요. 근데 계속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은 그 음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훈련하는 삶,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준비하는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 그렇죠.
마지막 때 따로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삶이라는 것은 마지막 때를 준비해서 비상식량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오늘 하루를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찬양함으로 살아가는 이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이제 목사님 말씀처럼 큰 교회에서는 마지막 때 얘기 잘 안 해요. 사람들이 별로.
그렇죠.
근데 우리 교회는 하는데, 근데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떡하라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어요. 마지막 때가 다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걸 알겠는데 어떻게 하는 얘기라는 걸 지금 마지막 때 하루하루를 이제 살아가는 얘기인데.
그래 저는 이제 마지막 때에서 예. 예, 목사님의 마지막 때에서 말씀하시는 내용 저는 좋다고 봐요. 그렇지만 이제 거기에서 포인트를 잘못 잡으면은 이상한 포인트로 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럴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포인트가 뭐냐면은 마지막 때가 다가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늘을 더 성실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스피노자처럼 마지막 때가 오니까 나는 그러면 방탕하게 살아야지, 이게 아니라 스피노자가 말했던 것처럼 나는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 사과나무라도 하나 더 심겠다.
예.
내가 없더라도 이 나무가 자라서 열매 맺어 어느 누군가는 생명을 살리는데 쓰지 않겠느냐. 이 마음인 거죠. 그러면은 마지막 때가 온다는 목사님의 설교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이냐. 내가 내 사리사욕으로 사는 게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진정으로 가난한 자, 슬픈 자, 어디 마음에 갇힘을 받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내가 진심으로 살아갈 수 있겠느냐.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러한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저는 깨달아야 된다고 보죠.
그렇죠. 그게 뭐.
이게 목사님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강의하는 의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며칠이에요?
그렇죠.
그 며칠이냐 이걸 딱.
그 며칠이냐를 따지죠. 반대로 이제 말을 좀 바꾸면 어떤 사람이 제가 경제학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경제학의 어떤 팩트를 이야기하면서 원리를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원리라는 것은 장차 여러분이나 저나 삶이 다르기 때문에 다가오는 경제적인 어려움은 다르지만 그때 벗어날 수 있는 이치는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치를 잘 깨달으면 어떠한 종류의 어려움이 오더라도 지혜롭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생각하기 싫어하는 자, 자기 안에서 무엇을 증명하기를 싫어하는 이런 사고력을 안 하는 사람들은 정답을 알려주세요. 강남의 땅을 살까요?
어디?
목동의 땅을 살까요?
이걸 알려달라고요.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그런 것은 백날 알려줘봤자 진짜 재난이 오면은 다시 또 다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의미가 없어.
그래서 설교를 하시는 분들이 주는 진정한 메시지라든가 아니면 뭐 경제학자라든가 아니면 사회 정치학자라든가 이 사람들이 장차 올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누구에게 어떤 경각심을 알려준 메시지를 준다는 것은 특정한 무엇인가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 이치를 깨달으라는 거죠. 이치를 깨닫지 못하는 자는 준비를 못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든 것에 장차 올 고난에 대해서 어려움에 대해서 반드시 온다라고도 사람들은 최근에 말을 해요. 경제적인 난국이 있을 것이다. 그럴 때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금을 사라, 주식을 해라, 땅을 사라 이런 게 아니라 이치를 깨달아라.
그렇죠.
그렇게 되면 각 사람마다 다르게 오는 경제적인 난국을 그 이치를 활용함으로써 이치에 맞춰서 자신의 그 생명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음,
그쪽으로 빠져나와라 이거죠.
음.